안녕하십니까. 글로벌 코리안 포스트에서 전해드리는 글로벌 코리안 GK 뉴스입니다. 글로벌 코리안 포스트에서 전해드리는 GK 뉴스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동시에 접종을 받을 수 있는 메가 접종센터가 온타리오에 오픈되어 십칠 일부터 팔십 세 이상자를 대상으로 접종이 시작되었습니다. 예약자는 헬스카드를 지참하고 또 마스크도 상시 착용해야 하며 접종 뒤엔 십오 내지 삼십 분간 대기하면서 상태를 지켜보아야 합니다. 접종자는 접종 영수증을 잘 챙기고 또 이 차 접종 예약도 해야 합니다. 온타리오 정부는 백신 접종 콜센터 접수를 십오 일부터 개시해 우선적으로 팔십 세 이상자를 대상으로 접종 예약을 받고 있는데 예약은 온라인과 전화로 접수를 할 수 있습니다. 콜센터는 오전 여덟 시부터 오후 여덟 시까지 일주일 내내 운영되며 삼백 개 언어가 제공됩니다. 퀘벡에서는 통금 조치가 내려졌는데 일부 조치가 완화됩니다. 퀘벡 주수상은 레드존의 통금 시간을 여덟 시에서 아홉 시 반으로 변경하고 또 오렌지존의 고등학교는 수업을 재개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육십오 세 이상자는 오월 중순에 백신을 접종할 수 있고 일반인은 유월 이십사일 이전에 일 차 접종을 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캐나다 전역에 사백사십만 이상의 백신이 유통되어 삼백만 건 이상 접종이 이루어졌지만 변이 바이러스 숫자가 증가하고 있어서 삼 차 파동이 우려되고 있습니다. 십육 일까지 변이 바이러스는 십오 일 이후 하루 만에 사백육십팔 건이나 증가해 사천팔십육 건으로 급증했습니다. 캐나다 보건당국은 현재 밝혀진 변이 바이러스 숫자보다 더 많은 변이가 있을 수 있다며 접촉을 줄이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변이 바이러스에서 영국 바이러스가 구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가운데 입원 환자와 사망자 가운데는 영국 바이러스가 검출되었습니다. 온타리오 최고 공중보건 책임자는 변이 바이러스가 천이백 건 정도 밝혀졌는데 이외 팔천육백 건 이상의 샘플에서도 변이가 우려된다고 밝혔습니다. 온타리오에서는 변이 숫자가 사십 퍼센트 가까이 발견되었는데 계속 증가하고 있어 삼 차 파동이 우려되고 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보다 매우 쉽게 전파되고 있는 전파력이 강력한 변이 바이러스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마스크 착용과 손 씻기 등 개인위생은 물론 거리를 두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캐나다에서는 삼백만 건 이상 접종이 이루어지면서 중대한 접종 이상 징후는 보고되지 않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일부 유럽 국가에서는 혈전으로 인한 사망자가 발생하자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접종을 중단하고 나섰는데 캐나다에서는 혈전 부작용 같은 사례는 발생하지 않았다고 보건당국이 밝혔습니다. 한편 국가면역자문위원회 내시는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접종 대상을 육십오 세 이상자도 포함한다고 가이드라인을 변경했습니다.
캐나다에서 계약을 체결한 백신 후보군에는 캐나다 회사도 포함되어 있는데 퀘벡에 기반을 둔 메디카고가 마침내 임상시험 삼 단계에 진입했다고 십육 일 발표했습니다. 메디카고는 식물에서 추출한 바이러스로 캐나다산 첫 백신이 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또 노바백스 백신 생산시설도 올 여름 말에 준공되면 허가 절차가 끝나는 대로 올해 내에 백신 생산에 돌입하게 됩니다. 캐나다 고등학교 커리큘럼에 처음으로 수어 코스가 채택되어 고등학생들에게 제공될 예정입니다. 온타리오는 학생들에게 올 구월부터 제이 외국어로 두 종류의 수어 코스를 제공해 언어 스킬과 문화 이해도를 높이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토론토 기반의 로저스 커뮤니케이션즈가 캘거리로 진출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로저스는 캘거리에 기반한 쇼 커뮤니케이션즈를 사들이고자 이백육십억 달러의 거래를 제안했는데 이와 관련해 앨버타 주수상은 이번 합병이 캘거리 일자리 창출과 성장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일광절약 시간제인 서머타임제가 지난 일월 십사일부터 다시 시작되었습니다. 매년 서머타임 시작과 종료로 두 차례 시간을 조정하면서 신체 리듬의 변경으로 피로감을 호소하고 사고도 발생해 서머타임을 해지하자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번 서머타임은 올해 십일월 칠일까지 유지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글로벌 코리안 포스트에서 전해드렸습니다.